여보세요?
네네.
저 박역술인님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 뭐 좀 한번 여쭤볼게요.
아.
지금 갑자기 젊은 남녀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네. 그 남자분은 그 서른두 살이고 여자분은 이제 서른 살.
예.
네. 두 분의 이제 그 남녀의 궁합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갑자기
둘이 잘 맞나 어쩌나.
두 분의 궁합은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어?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예? 예?
예, 이 궁합은
뭐야? 뭐지?
예, 이 궁합은 약간 엿 같은 궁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약간 엿 같은 궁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엿 같다? 뭐야? 뭐 엿, 엿 그런 표현을 쓰지?
엿 같은 궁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엿 같다고요?
엿이요?
네.
갑자기요? 엿, 엿 같다고요?
아, 엿 같다는 게 뭐예요 또? 아, 엿 같다는 게 뭐예요 또?
그러니까 엿처럼 딱 굉장히 질겨서 서로 간에 좀 집착하는 궁합인데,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분명하고 확실한 것을 좋아하는 여자분, 어, 그리고 이제 남자 같은 경우는 좀 야무지고 생활력도 강하고 약간 그런 성향들이 좀 있거든요.
아. 네.
어, 저,
찐득한.
아, 들어보니까 좋은 궁합인데.
네,
꿀도 있고 만두에 엿이라고.
쉽지 않아요.
딱 붙는다는 소린 같아요.
연이 길고 질기다 이렇게.
엿같이.
그게 처음에 욕 같다고 하죠.
그, 그 조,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좋은 궁합이네요.
무지하게 좋은 거지.
예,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둘이 만나면 여자분도 집에서 살림만 하는 기질이 아니라 외부적인 활동을 해야 되고
예.
예.
어, 사회 활동을 해야 되는 쪽이니까 두 분은 이제 맞벌이가 될 확률도 많고요.
아니, 진짜 기가 막히게 맞추시네요.
아, 일복이 되게 많은 분이에요.
예, 뭐 두 사람 다 일복에 흘러 넘쳐요. 예? 예, 그리고
예. 아버지, 아버지 주무세요.
아버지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버님.